어, 얘야, 잡았다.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어, 앙상스. 볼 때마다 쓰레기촌이네. 제가 방송 끄고 딜러 돌리면 맨날 메코 만나거든요. 근데 맨날 쓰레기촌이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 오, 총 이쁜데. 총이 좀 커졌다. 화면 가린다는 게뭔 소린지 알것 같네 야 야, 우리 딜러듀 완벽하다. 위로. 위로 위로 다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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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게 렉 걸리는 거지? 프레임이 oh. 120인데 이거 좀왜 이래? go b a c left somewhere? t a r back left by the tower by the tower. get t g r a l e bottom left now. o left. bottom left. a r bottom left. 라이트. <목소리도> 뻗다. 와, 내 몸은 포기하고. 루시 틀렸네. <목소리도> 그리고 루시 오가? 고장을? <목소리도> 아 바비. 핑왜 이러지, 갑자기? 아, 핑이란다. 레이스. 레이 왜 이러지? <목소리도> List up names. Let's make Come I'm on right on point. Anna, Give a low point. Nice. 뭐 gonna shatter. <laughs> 오, 브이스이스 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아, 나이 나이스. 아, 나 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이스 아, 이스나이 나이스. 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아, 나이 아, 나나

어어아 아! 아! 루시오야 아나 좀 죽이지 왜 때리다 말았어 한번 보자 야이 새끼 날지키려면 어떻게 힐배 와 야, 안 아나 때리지 루시오 실망 안 죽는건데 나이스 아, 자래노 셀프 베리어 다달생각하니까 억울하네 어, 왔네 가자. 어, 나이스. 달려, 이 딜로. 운드가 나네. 오. 딜로듀오 다네이 그냥 어 마이가 뭐야. 이래. 오, 나이스. 아, hey. 딜러.

오! 우 어우, 달다. 바지 안돼 어우, 나이스. s t <목소리> i l 스 m back with my e v e o 타 씨. 죽여. 오타쿠 망나. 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만. 계획대로 움직여라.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 주마. 적의 공격까지 30초. <laughs> 어 뭐야, 지식 소리 나? 안 난다는 줄 알았는데. 마이크 소리만 안날때좀줄였거든요나 나요, 아직도? 제할일는 법이죠. 아네 춤소리가 uh, no? like <laughs> oh, yeah, <laughs> 들리나? 비염이랑 뚫려 끊긴 한데 마이크가 좀멋있 지금. 지금. <웃음> <웃음> 신기한 따름일 <나를 밀> 때. <laughs>

아, uh, t h s l u s 아, t a. 야, 캐삭. 어, 바보님. 바보. 살려! 어떻게든 살려. 그렇지. 어, 이도 없던데. 이쪽인데. f t card. 네, 아! r 다운? h t 가 i d e right s i 야야 Oh, yeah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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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. Three oh nice. yeah, yeah, yeah. t h r e point. s h e s happy. He's h a p p 올라왔다 h h e 올라왔다 p y h 올라왔다

안돼로타가 아, 어.. 나의 파이 나의 파이.. 나이 파이 나이다이 오! 아이 스 됐다. 어, 한번더 잡아봐도 죠 어.. 잠깐 더 해봐! 해줄게요 <목소리> 죽여 이개 뭐야 이 새끼는 어, <목소리> 위도 리 들렸는데 위도 배자고할게요 어 신발. 차 나도 나도. 아 틀에 충격. 이도 충격. 나이스. 오 w 오! GG. Pleasure to be on a t e a 오. 최고 오. 빌러 차이로 이기는 것만큼 편한 일이 없지. i choose.